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경기도 안산 성수당 성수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 오늘 소띠 관련해서 7월, 8월 운세를 알려주신다 그래서 찾아뵀어요. 네, 처음에 그러면 38세 소띠 분들부터 부탁을 드릴게요.
네.
요 38살 되시는 소띠분들 7월, 8월 금전운은 좀 어떨까요?
네. 직장에서 여태까지 힘들게 잘 버텨오고 잘 왔습니다. 그런데 직장 상사나 직장 동료들 때문에 이제 힘들어서 갈등을 하고 있는 동료들도 있을 텐데 그래도 잘 버텼습니다. 앞으로도 잘 버티면 금전은 직장에 따라 그대로 유지될 것입니다.
그러면 요분들은 그 직장 생활에 따라서 이제 급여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뭐 변동이 크게 없을 텐데 혹시 7, 8월에 요 38세 소띠분들 직장 생활에서 뭐 인센티브나 뭐 이런 걸로 뜻하지 않은 돈이 좀 있을 기회가 있을까요?
직장인들은 이제 성과수당이라든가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. 그런데 또 혹시 정치가 바뀌면서 인상된다든가 그런 거는 있을 수 있습니다.
이 영업하시거나 이런 분들, 이 분들은 7, 8월에 어떻게 영업 실적이 좀 괜찮아서 어떻게 좀 수익이 괜찮으실까요?
네. 좀 휴가철 끼고 나서 좀 높아지진 않아요.
그러면 평균 수준은 유지할 수 있을까요?
네.
그 휴가철이 껴있다 보니까 그래도 평균만 잘 유지하더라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평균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니 좀 다행이네요.
네. 네.
예. 그리고 이제 38대 소띠분들 이 애정 문제 좀 질문 드려볼게요. 먼저 아직 솔로이신 분들부터 <laughs> 먼저 좀 애정을 좀 봐주세요.
네. 안타깝죠.
예.
네, 안타까운데 이제 보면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. 혼자가 편하다.
음.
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음과 양이 만나서 서로 행복을 꿈꾸며 살아가는 게 자연의 이치인데, 그래도 잘 듣고 보면 그분들도 이제 그런 분들이 한둘이 아니잖아요. 혼자가 편하다는, 지금 우리 현실이 혼자가 편한 세상이 돼버렸는데, 그래도 왜 혼자가 편한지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요.
네.
왜 혼자인지, 왜 짝을 못 찾는지.
뭐 할머니, 할아버지, 뭐 먼저 가신 고모님, 뭐 어떤 분들의 원한 맺힌 분들이 있는지, 아니면 부모님이 먼저 가셔서 한이 맺혀서 내 앞길을 막고 계시지는 않는지, 우리가 이런 무속의 세계 아니어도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결혼을 못하고 있다면 한 번쯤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주변에 선생님들이 많잖아요. 상담해보고 거기에 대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
네. 그러면은 이제 요번에는 아무래도 가정을 꾸려서 사시는 분들, 가정운은 좀 어떨까요?
네, 가정은 그래도 간혹 가다가 뭐 남편이 본의 아니게 술을 마시고 밖으로 이렇게 혼이 나가서 다닌 것처럼 보이는 그런 분들도 있을 테고, 자녀가 뭐 건강이 안 좋다든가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. 모두가 안정이 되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런데 우리가 본의 아니게 남편분들이 속을 썩이든지 안주인이 속을 썩이든지 그런 부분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선생님들과 잘 상담해 보시고 내가 안정을 찾아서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38세 소띠분들 한 가지 질문만 더 드려볼게요. 번듯한 탄탄한 회사 말고 그래도 힘들게 힘들게 살아가시는, 장사해 가시는 분들, 어떻게 7, 8월에 매출은 어느 정도가 될까요? 그전 평년 수준을 차지하게 될지, 아니면 그보단 나을지, 아니면 그거보다 좀 부족할지.
네, 부족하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정치가 바뀌면서 아무래도 금전은 조금 회전이 됐을 거예요. 뭐 소상공인들한테 돈도 풀었고 이제 그런 부분은, 그리고 소상공인들이 작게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풀어주었잖아요. 그 돈으로 유지가 됩니다. 7, 8월에. 그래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입니다.
다음은 그러면 50세 소띠분들, 요 분들의 금전운은 좀 어떤지 여쭙겠습니다.
이제 금전은 본인들이 이제 이 나이면은 이제 사업의 꿈도 있고 본인이 부자의 꿈도 있고 열심히 살아서 직장생활 잘하고 계신 분들이에요. 이 나이대가. 소띠들은 또 성실하고 자녀분들 잘 키우고 이제 금전도 안정권에 있는 나이입니다.
어떻게 가정적인 부분의 운은 좀 어떻게 될까요?
네, 이제 사업을 한다, 뭐 직장을 다닌다 하면서 가정에 소홀히 하고 그런 분들도 물론 있어요. 가정밖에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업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겠죠. 그렇지만 그래도 내 지키는 것이 소중한 거니까 그래도 술을 먹더라도 항상 가정 생각하면서 잘 주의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
이분들 직장에 관한 운은 좀 어떨까요?
네, 직장은 꾸준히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내 직장도 나의 가장 소중한 것으로 생각하고 그대로 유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
치킨집이나 뭐 이런 것들을 창업하려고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 그런 분들에게 한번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?
네, 이제 뭐 직장을 다니든 돈 버는 거는 똑같아요. 돈 들어오는 금액은 예를 들어 이 금액이나 이 금액이나 생활이 바뀐 거잖아요. 이제 내가 사장님이 되고 싶고 뭐 그래서 사업의 꿈도 있겠지만 막상 하면 또 아, 괜히 했다는 생각도 들을 때가 있을 겁니다. 차라리 직장에 다닌 것이 낫습니다.
다음은 62세 소띠분들 금전운 좀 한번 봐주십시오.
직장 퇴직하고 나오면 참 좋을 거라는 기대감도 있었고, 그런데 또 갑자기 수입이 줄으니까 심리적으로도 참 불안하고 그런 연세인데, 그래도 거기다가 또 자녀분들이 안정되게 자녀가 자녀를 낳고 참 보기 좋게 사는 부분도 있겠지만, 그래도 거기에서도 또 속을 썩이는 자녀분들이 있을 거예요. 몇 분이 있어요, 주변에도. 그런데 제가 딱 보기에는 분명히 한이 맺혀서 그 자녀분을 통해서 속을 썩이고 있는데 못 느끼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알거든요, 그거를. 그래서 선생님들 주변에 가까운 데 가셔서 상담을 해보고 왜 그런지 본인이 들어보면 알 거예요. 아니면 본인이 아니라고 판단이 될 것이고, 분명히 풀어주면 아마 그런 속썩이고 그런 거는 없어질 것입니다. 우리 신령님들께서 하시는 일이 그런 업이시고, 우리 인간들을 편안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제자를 통해서 이런 무속의 세계가 있기 때문에 꼭 선생님들과 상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런 건강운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특히 62세 분들은 간을 조심해야 됩니다. 건강했으니까. 건강한 사람은 술을 많이 마시거든요. 건강하니까. 그래서 뭐 50대도 물론 조심해야 되겠지만 62세는 특히 간을 조심하고 고혈압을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74세도 참 뭐 100세 시대에서는 참 젊은 나이예요. 알고 보면 건강하신 분은 한없이 건강하시고 또 편찮으신 분은 편찮으신데, 그래도 건강하신 분들도 이제 마음의 병이라든가 이제 중풍 같은 거, 혹시 가족력으로 중풍이 있는 분이 있는지 미리 알아보고 약도 처방해서 좀 드셔보시고, 건강 체크하셨으면 합니다. 이분들은 자녀분들 잘하는 거 보고 형제분들 잘 사는 거 보고 그게 이제 행복이고 뭐 더 바랄 것도 없는 나이입니다. 뭐 금전도 이제 이미 다 분배해 줬을 것이고 이 나이에도 뭐 이 연세에도 자녀분들이 돈 가져가도 가져가도 계속 가져가는 분도 있을 테고, 그런데 이제 이런 분들은 여기 성수당에 와서 찾아와 상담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
네, 그러면 요즘에 황혼 이혼이다. 아직 가정을 잘 지키고 계신 분들한테 그런 위험성은 좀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좀 봐주세요.
이제 계속 반복해서 불화가 오거든요. 그 분명히 불화가 된 이유가 있는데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고 그대로 그냥 살아가고 있는데, 불화가 있는 분들은 왜 그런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, 편안한 분들은 그래도 이미 욕심도 놓았고 편안하게 잘 가시는 겁니다. 그래도 내가 이 평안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래도 촛불 발언이라도 하고 마음의 기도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선생님들과 상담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7월, 8월이면 휴가철이고 혹시 오늘 봐주신 소띠분들 중에서 7월, 8월에 특별히 사고수를 좀 조심해야 되는 나이가 있을까요?
네. 아니, 38세하고 50세 자동차 사고나 이제 평안한 분들은 괜찮은데 이제 안정된 분은 괜찮겠지만 그래도 어딘가 모르게 안정이 안 되신 분들 분명히 있어요.
음,
그런 분들은 차 조심도 하고 어디 가서 물 조심도 생각지도 않게 안정이 안 되신 분들은 사고수가 있습니다.
음,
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 네, 38세 소띠분들, 50세 소띠분들은 휴가철에 이동이나 물놀이 하실 때 조금 참고하셔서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소띠 38세, 50세, 62세, 74세 7월, 8월 운세를 봐보았습니다. 예, 성수당의 성수보살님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